안녕하세요, 복어항입니다. 오늘은 어항에다가 산호사를 투입하는 과정들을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. 이 산호사라 그러면 일단 수질을 알카리로 변화시켜주는 대표적인 재료죠. 그래서 수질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본 영상은 여러분들이 참고 정도, 그리고 같이 공부를 하는 이런 정도의 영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게 산호사인데요. 우리가 바닥재로 쓰실 때는 그냥 수돗물에다 세척해서 넣으시면 되는데, 수질이 잡혀있는 어항에다가 넣으실 때는 짧게라도 약품이든 끓는 물이든 소독을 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어항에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는 대다수가 외부적인 영향이에요. 먹이를 급여하거나 아니면 환수하거나 어떤 재료를 이렇게 투입했을 때 좀 발생을 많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좀 뜨거운 물로 간략하게 좀 소독을 좀 해주고요. 그리고 이 수질을 변화시켜주는 산호사를 그냥 넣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거하기가 조금 더 불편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마트에 가시면 쉽게 구할 수 있는 우리 싱크대 배수구 망이에요. 신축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어항에 들어갔을 때 물에 잘 분해도 안 돼요. 그래서 여과제로 담고 쓰시기도 좋고요. 그리고 지금처럼 산호사를 이렇게 부분적으로 좀 넣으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우리 주방 코너에 가시면 어항에 필요한 재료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한 번씩 꼭 가보시기를 바라고요. 우선은 물 1리터 기준 산호를 3에서 한 4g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수질을 강알카리로 변화시키지도 않고 산성화로 되는 수질을 급격하게 떨어뜨리지도 않는 굉장히 좋은 기능을 합니다. 그래서 매일 관리를 하시기가 어려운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, 2주에 한 번씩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런 산호사를 넣어줬을 때 pH 유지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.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넣으려고 하는 거고요. 우리가 밥 먹는 숟가락 한 스푼이 대략 한 30g, 25g에서 30g 됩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5리터 어항 같으면 밥 숟가락으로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우리 베타항이 지금 한 5리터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한 밥 숟가락으로, 요거는 이제 밥 숟가락보다 작은 거예요. 그래서 한 2스푼 넣었는데 대략 한 30g 정도 넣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자반어항도 물이 40리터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20g을 넣어야 되는데 이 자반어항이 지금 여과력이 굉장히 부족해요. 그래서 120g을 넣기는 좀 부담스럽고 한 70에서 80g 정도만 넣어 보겠습니다. 최근에 이 자반어항의 이 수초가 굉장히 잘 자라요. 검정말 같은 경우에. 수초가 잘 자라는 것은 어항에 산성 수질로 바꿔주는 질소화합물이 좀 과다하다, 좀 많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산호사를 넣어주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것 같고요.
근데 이 산호사를 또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산호사가 석회질입니다. 이 석회질이 물에 많아지게 되면 물고기들의 이 모세혈관이라든지 혈관 기능에 또 장애를 줄 수가 있어요. 우리 사람으로 따지면 우리가 마른 멸치를 많이 복용을 하게 되면 칼슘 과다로 인해 가지고 우리 혈관들이 굉장히 고착화가 돼요.
아빠 지금 이거 좀 만들어야 되는데.
석회화가 되죠.
엄마가 지금 하고 그래?
그러면서 이제 심근경색이라든지 동맥경화, 뇌출혈까지도 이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칼슘을 너무 과다하게 또 복용하면 안 좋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
아까 그거 만져야 돼. 마리가 넣어야 돼.
자, 일단 제가 두 개를 만들었어요. 이렇게 해서 자반어항이랑 베타어항에다가 넣을 걸 두 개를 만들었는데, 여기에서 잠깐 이 산호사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좀 하고 어항에다 투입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